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어, 오늘 열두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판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열두 품종 어, 무명품으로 다 준비되어져 있고요. 십일 번만 어, 명명품입니다. 주홍보. 나머지는 다 어, 십일 종은 무명품입니다. 일 번에는 중투호, 이 번에는 노코 중투이고요. 삼 번에는 서반, 사 번에는 두아변 입변입니다. 반성이 들어있는 두아변 입변. 오 번에는 두절 호피반이고요. 육 번에는 어, 입변 입엽의 복륜입니다. 칠 번에는 중투호이고요. 팔 번에는 어, 하영이 아주 예쁜 A급의 어, 항복륜화입니다. 십 번에는, 아, 구 번에는 어, 홍화입니다. 홍화 꽃이 한 경 있습니다. 꽃이 한 경 있고요. 촉수가 많습니다. 어, 십 번에는 어, 투구화입니다. 투구화 꽃이 한 경, 두 경이 있습니다. 한 경은 활짝 피어 있고요. 한 경은 어, 피려고 하는 직전에 있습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십일 번에는 주홍보이고요. 십이 번에는 수, 코주부 수정산반 두 가보 두 촉으로 따로따로 한 촉 한 촉씩 떨어져 있습니다. 두 촉, 두 촉을 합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어, 십이 번까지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어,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어, 한쪽에 신화 한쪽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세 가닥이고요. 뿌리 배양하는 데 지장 없습니다. 이번에는 어, 노코중투입니다. 노코중투, 어, 이 끝이 목대는 아주 굵고 좋은데요. 이 끝이 잘린 관계로 이벤트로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어, 목대 굵은 어, 노코중투 한쪽에 어, 신화, 아, 자마 한 개 있고 벌브 한 개 있습니다. 뿌리 네 가닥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삼 번에는 어, 서반입니다. 서반, 어, 뿌리, 어, 다섯 가닥의 뿌리, 어, 약간 탄악기 조금 있지만 뿌리가 다 땡땡한 뿌리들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전진쪽에 또 새 뿌리 하나 내려져 있습니다.
사 번에는 어, 도화, 어, 반성의 두화변 입변입니다. 반성의 두화변 입변, 어, 뿌리 전진 한 촉에 쫑대 두 촉, 쫑대 두 잎장들 두, 두 촉 있고요. 전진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괜찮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어, 두절 호피반입니다. 두절 호피반이고요. 뿌리 세 가닥이고요. 자마눈 한 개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십일, 육 번에는 어, 입변 복륜입니다. 입변 입엽의 복륜이고요. 어, 복륜문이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 칠 번에는 어, 중투가 두 촉입니다. 어, 두 촉, 어, 뿌리 한 가보는 뿌리 두 가닥에 어, 또 자마눈 있고요. 어, 또 이쪽도 뿌리 두 가닥이고요. 두 가보 해서 어, 저렴한 금액으로 드립니다. 두 가보에 오만 원에 드립니다. 종자모 하십시오. 팔 번에는 어, A급의 항복륜화입니다. 항복륜화 꽃사진 어, 첨부하니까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뿌리 네 가닥에 어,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구 번에는 홍화입니다. 홍화 목대 굵고 자기 아주 좋습니다. 홍화 어, 꽃이 색감이 약간 붉게 들어오다가 지금 어, 꽃이 붉게 약간 색감이 조금 발색이 되다가 되는 중에 있네요. 어, 다섯 촉의 꽃대 한경입니다. 홍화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십 번에는 투구화입니다. 투구기아. 어, 투구화 꽃이 또 아주 투구의 투구호화입니다. 어, 호 무늬로 들어있는 투구호화입니다. 투구호화, 어, 촉수 네 촉의 꽃대 두 경입니다. 꽃대 한 개는 꽃대 활짝 피었고요. 하나는 지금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 중에 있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십일 번에는 어, 주홍보입니다. 꽃이 아주 예쁜 붉은 홍화의 주홍보입니다. 조금 서로 올라와서, 어, 서로 올라오는 그런, 어, 주홍보입니다. 뿌리 세 가닥입니다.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맹맹품 주홍보입니다. 십일 번은 맹맹품입니다. 예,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정 삼 반 뿌리입니다. 어, 수정 삼 반 뿌리 두 촉이고요. 각각 한 촉씩, 어, 뿌리 상태들은, 어, 아주 좋습니다. 뿌리. 그리고 자마눈이 한 개 보이고요. 어, 이가 한 가보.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가보. 이것도 뿌리가, 어, 네 가닥이고요. 어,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엄마촉이고요. 어, 각각 엄마촉인 관계로 이제 두 촉으로 두 가보로 해서, 어, 드리겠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일 번은, 어, 중투호입니다. 어, 중투호, 어, 한쪽에 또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잎장수가 많습니다. 어, 잎장수가 둘, 여섯 잎장입니다. 여섯 잎장이고요. 어, 초세도 예쁘고 잎장수 많고 또 신화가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중투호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금액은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번에는, 어, 노코중투입니다. 노코중투인데요. 어, 목대는 아주 굵고 잎 폭도 넓고 좋은데, 어, 이 끝이 잘려져 있습니다. 이 끝이 잘려져 있는 관계로 또 금액은, 어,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키는, 어, 십일에 일 점 영, 일 점 이 정도 폭이 나옵니다. 금액은, 어, 한쪽에 벌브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금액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이번에는, 어, 아, 삼 번입니다. 삼 번에는, 음, 서반입니다. 어, 육질이 좋고요. 어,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육질이 좋고 지금 전진촉에, 어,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맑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잎 길이는, 어, 십에 영 점 칠입니다. 십에 영 점 칠 정도 되고요. 어, 두 촉이고 자마눈 있고요. 어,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사 번에는 어, 두화변, 어, 입변입니다. 반성이, 어, 들어있는 두화변 입변입니다. 어, 두화변 형태로 이렇게, 어, 잘 오가져 있고요. 입변이 아주, 어, 잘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쫑대, 두 잎장 쫑대촉, 또 한 잎장 쫑대촉 이렇게, 어, 두 잎장 쫑대로 있고요. 어, 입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두화변 입변, 어, 사 번, 어, 키 사이즈는 팔에, 어, 영 점 칠입니다. 팔에 영 점 칠이고요. 어, 이 폭도 이쁘고 또 반성도 살짝, 어, 서성을 가지고 있는 반성도 살짝 들어 있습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쁜 두화변이고요. 두화목의 꽃을 한번 또 기대해 보시고요. 어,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입니다. 어, 오 번은 어, 두절 호피반입니다. 두절 호피 이렇게, 어, 중간중간 두절식으로 호피무늬 잘 들어있고요. 이 끝으로도, 어, 반들이 그대로 또 남아 있습니다. 이 끝으로도 반이, 어, 반이 들어 있습니다. 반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잘 들어 있습니다. 어, 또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이고요. 육질이 아주 두텁습니다. 어, 육질이 아주 두텁고요. 어, 무늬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두절 호피반입니다. 그 다음에 육 번에는, 어, 입변 복륜입니다. 입변 복륜인데요. 이렇게, 어, 어, 이쪽으로 볼까요? 어, 입변, 어, 복륜의 무늬들이 이렇게, 어, 이 가로 무늬, 복륜 무늬 띠를 잘 두를렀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한 촉은 또 잎장들이 잘렸지만, 어, 단엽식으로 약간 까랑까랑한, 어, 잎변에 복륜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어, 복륜, 어, 이 끝이 또 살짝, 어, 어, 잘려져 있고요. 어, 전진쪽은 아주 깔끔합니다. 잎 무늬가 아주 깔끔하게, 어, 호-, 복륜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입변, 어, 입변 복륜 두 촉이고요. 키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중투호 두 촉입니다. 한 촉 한 촉 따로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뿌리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걸 합식을 한 겁니다. 아, 한 촉, 두 촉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두가보입니다. 중투 두가보 한 촉은 아주 목대도 굵고요. 이 폭도 넓고 그렇습니다. 이 폭도 넓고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두 촉, 두 촉이고요. 어, 키 사이즈는, 어, 십이에, 십일에 영 점 팔입니다. 영 점 팔 정도 되고요. 어, 한 촉은, 어, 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 두 촉입니다. 두 가보입니다. 어, 두 가보 중투, 어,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 번의 난초입니다. 팔 번의 난초는, 어, 하영복륜입니다. A급의 하영이 아주 좋은 항복륜화입니다. 꽃사진도 첨부하니까 꽃사진, 어, 보시고요. 항복륜화, 이게 호복륜식으로 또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호복륜식으로 무늬도 잘 들어 있고요. 어, 항복륜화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쁜 하영 항복륜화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꽃이 아주 예쁩니다. 또 신화 때 올라오면 복륜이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호복륜식으로 아주 화려하게 신화 때 올라옵니다. 꽃도 예쁘고 엽배와 꽃 두 가지가 다 되는 이해 품종입니다. 칠 번, 어, 구 번의 난초입니다. 구 번의 난초는, 어, 홍화입니다. 며칠 전에, 어, 판매를 했던 꽃이 아주 큰 홍화, 어, 꽃이 아주 대륜의 홍화이거든요. 네, 어, 이 아이는 지금 꽃이, 어, 색감이 발색이 되고 하다가 꽃이 멈춘 것 같습니다. 꽃이 이제 약간 꽃이, 어, 진, 색감을 발색을 하다가 이제 꽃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홍화이고요. 어, 촉수는 많습니다. 다섯 촉에, 음, 무너지고 있는 중에 있는 꽃대 한경 그렇게 있습니다. 음, 꽃대가 이렇게 홍화, 홍색으로 약간 색감이 제가, 어, 홍색의 색감이 발색이 좀, 어, 되다가 이제 꽃이 멈춘 거기 때문에 꽃 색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따지 않고 놔두었습니다. 홍화, 어, 다섯 촉의 꽃대 한 개이고요. 어, 작은 최상작입니다. 이십오에 영, 일 점 영 정도 폭을 갖고 있습니다. 키 사이즈도 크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십 번에는 투구화입니다. 투구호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고요. 어, 투구화이면서 기아 투구화입니다. 투구화 호식으로 또 이렇게 잎에, 어, 호식으로 투구호화가 잘 들어 있습니다. 호식으로 들어있는 투구호화입니다. 투구호화 지금, 어, 작 상태 아주 좋은 상작입니다. 상작이고요. 어, 키 사이즈는, 어, 이십육에 영 점 칠 정도 됩니다. 이십오에 영 점 칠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입니다. 어, 십일 번의 난초는 주홍보입니다. 주홍보, 어, 서 형태로 올라와져 있는 주홍보, 명명품 주홍보입니다. 어, 작상태는 어, 입장도 깔끔하고요. 아주 서로 잘 올라와져 있는 그런 주홍보, 명명품 주홍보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 십일에 영 점 칠 정도 되고요. 어, 금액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십이 번에는 어, 코주부 수정산반입니다. 코주부 수정산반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한 촉 한 촉 따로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고, 어, 두 촉입니다. 어, 각각 한 촉 한 촉씩 따로 떨어져 있는 두 촉이고요. 어, 뒷대촉이다 보니까 금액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이 코주부는 원판 산반화를 피우는 그런, 어, 품종이죠. 원판의 산반화이고요. 또 두화목도 필 수 있고요. 어, 일단 원판의 산반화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꽃이 아주 예쁜 그런 수정 무늬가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어, 뒷대촉이니까 뒷대촉 두 촉, 어, 두 가보입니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두 촉이고요. 키폭은, 어, 십사에, 어, 일 점, 아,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영 점 구 그 정도 이 폭을 갖고 있고요. 무늬는 또 전입장에, 어, 수정 산반 무늬가 잘 떨어져 있습니다. 코주부 수정 산반 무늬가 아주 이렇게 잘 떨어져 있습니다. 네. 코주부 수정 산반, 어, 두 가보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어, 난초 설명을 드렸고요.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 번부터, 어, 어, 열두 품종인데요. 열두 품종 중에 십일 번만, 어, 명명품 주홍보이고요. 나머지는 다 무명품들입니다. 무명품이고요. 어, 하예가 두 품종이 있고요. 나머지는 여배품들입니다. 어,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시고요. 어, 이벤트 판매로 두 분을 선택을 하시면 일만 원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품종번호, 어, 선택하셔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